자, 3강에서 우리가 마무리 안 했던 부분은 회원 가입 관련해서요. 멤버 폴더 내에 수정적인 부분입니다. 네, 회원 정보 수정, 그 폼 양식과 수정 처리 페이지 두 개 안 했어요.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기 뒷단에 3강 PPT 파일에 20 update form이니까 19페이지부터 보세요. 19페이지에 보면 19페이지 회원정보 수정 페이지 생성이라고 해서요. 네, 이렇게 만들 건데, 자, 해당 이 회원정보 수정 페이지는 해당 이 회원정보 수정 페이지를 바로 열어서 할 수가 없어요. 절차적인 측면에서는. 자, 그러면 우선 네, XAMPP Control Panel 실행시킨 다음에 아파치 하고요, MySQL요, 네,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버로 네, 동작하게끔 해야 되니까 XAMPP Control Panel 실행시킨 다음에 아파치, 네, 저는 지금 스타트 되어 있는데, 자, 스타트가 안 돼 있으면 아파치하고 MySQL을 start start 이렇게 네, 버튼 눌러가지고 실행을 시킵니다. 네. 그 다음에 Control Panel은 닫아도 어차피 서비스는 네, 실행 중이니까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개발 환경은 NetBeans 사용하니까 NetBeans IDE, 네, 통합 개발 환경 NetBeans 실행시키도록 하겠고요. 자, NetBeans에서 지금 현재 클래스별로 자, 여러분들의 프로젝트를 추가를 시켜놨죠. NetBeans에 왼쪽 단 프로젝트 목록에서요. 네, 여러분들의 프로젝트 영문 이니셜을 만들어 놓은 거, 네, 의 하위에 source files 해당 트리 플러스를 클릭 이렇게 해서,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최초 ch09라는 폴더를 여러분한테 배포를 했다가 그 폴더 안에 공통으로 이용하는 CSS Cascading Style Sheet 파일과 이미지 그리고 include 하는 대상, 네, lib 폴더 그리고 인덱스를 ch09에다가 묶어서 배포를 했다가 거기 안에 들어있는 부분들을 다 네, 한 단계 상위로 다 끌어냈어요. 끌어내가지고 현재 네, 물리적 구조 자체가 이런 식으로요. 네, CSS, img, lib와 그 외에 로그인, 뭐 멤버 같은 네, 수준으로 같은 레벨로 네, 했고, 그 다음에 index.php도 여러분들 영문 이니셜 바로 밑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네.
자, index.php를 스타트 시켜보세요. 실행시켜보세요. index.php 마우스 오른쪽 버튼 run. 아파치를 스타트 해야지만 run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게 초기 화면이죠. 네, 초기 화면에 접속해서 회원 정보 수정은 로그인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로그인 절차를 거쳐서 네, 내가 누가 로그인 했는지라는 게 구분이 돼야 되고 누구 정보를 수정하는지라는 게 구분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로그인, 지난 시간에 우리가 회원가입 추가까지 했잖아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추가했던 회원 네, 가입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합니다. 네. 네, 이렇게 로그인합니다. 네, 로그인했죠? 로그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상단을 보면 로그인한 상태로 이 페이지에 접속을, 첫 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로그인한 상태야. 그런 경우에는 닉네임, 레벨, 네, 로그아웃, 정보 수정 뜹니다. 여기서 정보 수정을 클릭해서 updateform.php로 접속을 할 거예요. 이렇게 클릭해서. 근데 객체 없음을 뜬 거는 아직 이 페이지가 만들어져 있지 않다. 자, 그래서 updateform.php 이제 만들도록 할 건데 미리 제가 설명하는 이유가 위에 보면 이런 식으로 updateform.php가 보면 끝에 query string을 달고 이렇게 갑니다. query string 물음표 id equal 누구 이런 식으로요. 네. 그죠? 그래서 누구 누구 걸 수정하는지라는 부분을 query string으로 전달받아서 처리하게끔 돼 있다. 네. 자, 그러면 NetBeans에서요. 지금 현재 해당 회원 정보 수정은 멤버 폴더 안에 이전 시간에 우리가 완성했던 게 회원가입 폼이 insert form이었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처리하는 게, 신규 회원가입 처리하는 게 insert pro.php였고 그 다음에 insert form에 사용자 아이디나 닉네임 중복 여부 checking하는 페이지까지 이렇게 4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PPT요. 네, PPT 3강의 19페이지 만들 결과는 이렇습니다. 만든 결과는 자, 전체적으로는 전체 레이아웃은 같고요. 요 내용 부분요. 요 내용도 지금 현재 여기 영역이 cascading style sheet로서는 division을 여기가 content로 돼 있고요. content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왼쪽 단 여기가 column 1로 돼 있어요. 이름값이 col 1 돼 있고 여기가 col 2예요. column 2. 네, 영역에 요 폼이 들어가는, 그리고 기존의 insert form 신규로 네, 회원가입할 때 입력했던 폼 양식문하고 양식이 같아요. 같은데 차이 나는 부분은 여기 이제 해당 그 입력란에 비어 있지 않고 기존에 회원가입했던 정보값들을 다시 불러와 가지고 여기다가 표시를 시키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구조는 insert form하고 같고 플러스 여기에 DB 연동적인 부분이 추가되어 있다. 자, 그래서 20페이지를 보게 되면 구현해야 될 update form.php 소스가 있는데 위 상단에 보면은 주석으로 이렇게 insert form하고 같으니까 1번부터 어디까지 마침 태그 head까지는 동일하니까 생략할 테니까 insert form.php 소스에서 그 부분은 복사해서 이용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새로 그러면은 복사해서 이용해도 되고요. 다른 방법은 insert form을 복사를 그냥 해버리는 거죠. insert form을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하고 이름을 그냥 수정하고 그 다음에 내용적인 부분에서 사용해야 될 부분 첫 번째 라인부터 마침 태그 header 영역까지만 남기고 밑에 건 지우고 수정해도 되겠죠. 자, 그래서 네, 요 그 insert form하고 거의 지금 그 전체적인 틀이 같으니까 얘를 복사할게요. 뭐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고 단축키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카피, 그 다음에 paste 이렇게 해도 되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고요. 멤버 폴더에 있는 insert form.php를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자, 이름이 중복 허용하지 않으니까 자동으로 underbar 1이 추가됐는데 얘를 rename 할게요. 네. 마우스 오른쪽 버튼 rename, insert form을 update form으로 수정합니다. update form underbar 1 지우고 그래서 update form.php 뒤에 .php 안 적어도 돼요. 그냥 update form 오케이. 자, 그러면 update form, 네, 얘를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 따닥 이렇게 해가지고 불러오게 합니다. 네, update form.php로 이름만 바꿨죠. 기존 소스 insert form base 소스입니다. 자, 여기에서요, 네, 위에서부터 몇 번 라인까지 우리가 수정이 됐다 보니까 라인 번호가 약간 틀린데 59번 라인까지, 59번 라인까지 마침 태그 head 영역까지는 그대로 이걸 그대로 쓸 겁니다. 네. 그 다음 60번 라인부터 3강에 있는 update form의 소스요. 여기서는 61번 라인으로 해놨는데 얘를 복사해 가지고요. 네, 이렇게 네, 복사해 보겠습니다.
봅시다. 여기가 밑에가 while, 아, 여기 body 있구나. 네. 자, 그러면은 여기 61번 라인부터 해가지고요. 20페이지에 있는 거 복사 붙여 이렇게 하되 이 body 이하 부분요. Body 이하 부분을 그냥 지울게요. 네, 혼동되니까 body 이하 부분을 그냥 delete 시키고 마침 태그 head 밑에다가 해당 소스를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그 다음에 라인 번호 지울게요. 네, 라인 번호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서요. 네, 제공한 소스 자체를 이해하는 거에 포커스 맞추고 네, 설명을 할게요. 자, 24페이지까지입니다. 149라인까지 라서요. 네, 20번 페이지 됐고 21페이지 소스도 복사한 다음에 자, 여기도 보면은 90번 라인에 마찬가지 네, insert form하고 공통적인 부분을 생략했어요. Include 처리하는 부분 생략했으니까 그 insert form에 있는 소스를 복사해서 여기다 넣으면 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 복사해 가지고요. 여기다가 붙여넣기로 했고 그 다음 라인 번호 지우도록 할게요. 네. 소스 설명은 완성하고 난 다음에 하겠습니다. 묶어가지고 네, body 태그죠. Body 태그 부분이니까 자, 밑에 설명이 insert form의 include 처리 부분인 62부터 76 라인과 동일하다, 생략 이렇게 돼 있는데 자, insert form요. 기존 우리 완성했던 insert form 소스로 가서요. Insert form 페이지 소스로 가서 이하 60 봅시다. Body, 네, 60번 라인 여기 60번 라인 body 밑에 있는 61라인부터 자, 그 기존에 우리가 insert 회원가입 이거요. 자, 전체적인 측면요. 전체적인 측면 여기가 해당 body에 division 태그로 div id equal wrap으로 감싸고 있어요. WRAP 이렇게 전체적인 부분을 감싸고 있고 위쪽 여기 부분이 head, 그 다음 여기가 메뉴 뭐 이렇게 돼 있죠. 네, 지금 보면 소스 cascading style sheet의 요 내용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div id equal wrap, 그 다음에 div id equal header 이렇게 돼 있고요. Header 영역에 상단에 top_login 2.php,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61 div id equal wrap부터요. 어디까지를 복사해 오느냐 하면은 col 1까지요. Column 1 division까지 75라인까지 61부터 저는 75라인까지입니다. 밑에 이하 그 다음 슬라이드에 22 슬라이드를 보게 되면 106번 라인이 div id equal col 2거든요. Column 2. 네. 그러니까 column 기존의 insert form 소스에서 column 2 전까지. 그래서 division id equal left부터 그 다음에 column 1, 그러니까 61부터 75까지 복사했어요. 그 다음에 update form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전체적인 구조를 같기 때문에 생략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22페이지에 소스를 복사, div 태그 id equal col 2로 돼 있잖아요. 네. 자, 위에가 header, 그 다음에 여기가 메뉴 부분, 네, 그 다음에 여기 영역이 content division으로 돼 있고, content division은 다시 왼쪽이 col 1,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col 2로 돼 있다고요. Division ID 이름값이. 그죠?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를 이해를, 네. 실제적으로는 이 부분만 차이 있는 거지. 이 부분만 다른 거죠. Insert form하고 update form하고 다른 부분이. 그래서 col 2 부분요. 네. 그래서 여기 해당 col 2 div id col 2 얘 복사해 가지고요. 네, 22페이지의 소스 복사해 가지고 밑에다 붙여넣기 한 다음에 라인 번호 네, 라인 번호 없앨게요. 자, 이렇게 됐고요. 네, 그 다음 23페이지 23페이지. 네, 소스 마찬가지 전체 선택 복사, 네, 하겠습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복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밑에 붙여넣기, 라인 번호 없앨게요. 네, 네, 여기까지. 마지막 24페이지 소스까지. 네, 24페이지 소스까지 해서 전체 라인 수가 뭐 여러분들 제공한, 네, PPT로서는 149까지인데 라인 번호는 약간, 네, 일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딱 맞네. 149. 네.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면은 완성되어진 소스, 네, 완성되어진 소스 개괄적으로 설명을 하면 공통적인 부분은 skip하겠습니다. 이전에 insert form 설명했던 부분하고 공통적이니까 위에 자바스크립트 부분은 해당 폼 양식을 컨트롤하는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다. 네, ID 중복 체크, 네, 닉네임 중복 체크, 그 다음에 필수 입력사항 입력 안 한 거 있으면 입력하라 라는 부분에 대한 처리고, 그 다음에 입력한 값들을 네, 취소하기 하면 reset_form 자바스크립트 함수 호출해가지고 입력란들을 다 공백으로 만드는 거, 네, 여기 포함되어 있고. 자, 앞서서 제가요 이거 구현하기 전에 이거 먼저 보여줬잖아요. 네. 회원 정보 수정은 어느 단계에서 지금 로그인하고 난 다음 단계에서 라고 했었죠. 로그인하고 난 다음 단계에서 상단에 정보 수정이라는 부분을 클릭해서 접속한다. 근데 여기다가 마우스를 딱 올려보면은 네, 아까 미리 이야기했었는데 여기 링크된 주소를 살펴보게 되면 호출하는 update form updateForm.php 그 다음에 query string을 달고 간다. 물음표 id equal 누구누구 이렇게요. 자, 그러면 해당 updateForm.php 페이지를 호출하면서 query string, 네, 질의 문자열을 달고 하니까 이 질의 문자열의 요게 변수죠. id 변수가 어떤 값을 달고 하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지. 그래서 61번 라인에 네, request super global 변수로 해당 그 변수명요, query string 변수명으로 받았어요. 달러 underbar request, 네, 대괄호 쌍따옴표 id 이렇게 받았고 그걸 다시 서버 변수 달러 id에다가 넘겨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nsert form하고 차이 나는 부분이 얘는 완성된 결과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그냥 저장 눌러가지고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오류가 있네. 네. 아, 소스. 자, 아까 제가 공통 수정사항 있다 이야기했죠. 주의사항. 제공 소스 주요 수정사항으로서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제가 여러분한테 제공한 소스는 PHP 테스트인데 이게 지금 네, 클래스가 두 개 클래스라서 중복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PHP 테스트 2, 1로 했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요 데이터베이스요. 67번 라인 지금 현재 SQL문요. SQL문에서 데이터베이스가 포함되어지는 거는 지금 얘는 67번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67번 라인에 select 모든 거 from PHP 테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PHP 테스트 1 추가시켜 줍니다.
자, lib 폴더 내에 mydb.php 있잖아요. mydb.php에서 우리가 이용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 이렇게 해줬잖아요. 이거하고 같게 해줘야 된다고. 네. 우리는 지금 PHP test 1 데이터베이스로 이용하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67번 라인에 PHP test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PHP test 1로 바꿔라. 네. 됐습니다. 요것만 수정하면 될 겁니다. 하면 요렇게 네. 요렇게 보일 겁니다. 자, 보다시피요. 네. ID는 지금 수정 불가능한 걸로 했고요. ID는 입력란에 입력 표시시키지 않았고 얘는 아예 그냥 화면상에 출력만 했어요. 나머지는 수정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나머지는. 자, 그 부분인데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결이 필요하다. 근데 해당 데이터베이스 내에 어느 테이블의 입력값을 가지고 올 건데 회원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테이블은 멤버 테이블이니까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이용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이 php test 1이니까 php test 1. member 이렇게 했고요. 누구 거 where 조건절로 id가 이거인 거. 네. 자, 물음표 부분에서는 위에 넘겨받은 query string을 넘겨받은 id 값을 얘한테 네, statement 객체 가지고 있는 bind value method 이용해 가지고 할당을 했어요. 네. 해서 실행시켰고 statement 객체 가지고 있는 row count method 호출하게 되면 가지고 온 자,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의 저장 단위는 테이블 단위다. 테이블 단위인데 데이터의 조작 단위는 레코드 단위예요. 필드 조합인 레코드 단위로 누구 거 이렇게 되니까 네. 여기도 필드를 별표로 해놨잖아요. 모든 필드 다 가지고 와. 멤버 테이블에 우리가 네, 테이블 설계로서 ID, 뭐 name, 뭐 닉네임, 네, 레벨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네, 추가를 했잖아요. 네, 그거 필드 조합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있냐 없냐 네, 가지고 온 게 달러 카운트 값이 1보다 작으면 없다는 거죠. 검색 결과가 없다. 그렇지 않다 else야 가지고 온 게 있어. 그러면 이제 while 반복문 사용을 하고요. 네, 레코드 단위로요. 레코드 필드 조합인 레코드 단위로 가져오거든요. 네. 가져오는 방법적인 부분은 statement 객체가 가지고 있는 fetch method 사용을 해가지고 가지고 오고 달러 row 객체에다 담게끔. 자, 여기서요. 네. 우리가 회원가입 할 때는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을 분리시켜 가지고 입력을 했어요. 분리해서 입력을 했지만 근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추가할 때는 합쳤어요.
입력란이 지금 휴대폰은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입력란이 세 개인데 그거를 하나로 네, 점 연산자 사용해가지고 해당 h1 얘 필드 요 입력란 이름값이 hp1, 얘가 hp2, hp3. 그래서 hp라는 변수를 두고 hp1과 2와 3에 있는 거를 하나를 연결해 해서 하나의 문자를 만들어 가지고 hp라는 해당 필드에다 저장을 했거든요. 저장했는데 다시 불러와서는 얘를 다시 쪼개 가지고 지금 현재 세 개로 지금 나눠 가지고 표시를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처리 부분이 여기 지금 79 라인부터 81 라인 부분입니다. 달러 HP는 explode 함수 사용하고 있어요. explode. Explode 함수는 구분 문자, 쉼표, 대상 문자열. 대상 문자열은 해당 멤버 테이블의 HP 필드에 입력되어진 값 합쳐서 저장을 했단 말이에요. 합쳐가지고 형식을 010 하이펀 뭐 1234 하이펀 4567 이렇게 했는데 해당 핸드폰 번호를 하이펀 하이펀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쪼개. Explode 함수는 특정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쪼개는데 쪼갰을 때 배열 형태로 해서 나눠집니다. 네. 자, PHP에서 배열은요, 해당 변수명 대괄호 꾸러미라죠. 대괄호 꾸러미라는데 인덱스는요 0부터 시작합니다. 1부터가 아니라 0부터 시작하는데 여기는 그런데 왜 1로 했나요? 네. 010은 고정화 시켜버렸어요. 010 다 010이야. 그 다음 하이펀 국번호 뒤에 마지막 네 글자. 그래서 중간단에 있는 네, 010 뭐 1234 하이펀 5678이면 1234 부분을 지금 현재 달러 HP 대괄호 1 얘가요. 얘가 담고 있어요. 이걸 HP2 변수에다 넘겨. 마지막요. 핸드폰 끝자리 네 자리가 얘 HP 달러 HP 대괄호 2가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얘한테 넘겨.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럼 첫 번째 거는 왜 안 했나요? 네. 첫 번째 거는 그냥 출력 형태 보다시피 010으로 그냥 네, 미리 픽스 시켜놨어요. 얘를 미리 따로 안 떼고 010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 자, 그래서 밑에 보면 네, 이메일 같은 경우에도 회원가입할 때는 id 골뱅이 뒤에 도메인까지 입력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그 이메일도 마찬가지 새로 추가할 때는 문자열을 합쳤어요. 문자열을 합쳤는데 얘도 동일한 방법으로 explode 함수로 골뱅이 기호를 구분으로 해서 이메일 문자열을 두 개로 쪼갰어요. 두 등분 쪼갰는데 여기서는 달러 이메일 그 다음 대괄호 인덱스가 0이지. 0. 그죠? 0부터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첫 번째 쪼개진 부분은 이메일 형식 예를 들어서 뭐 kks 골뱅이 뭐 kk 골뱅이 네이버 닷컴이다.
얘를 기준으로 두 등분해. 그럼 이렇게 이렇게 두 등분 하겠죠? 근데 이제 얘가 인덱스 번호는 0, 얘는 1이에요. 그래서 네, 해당 이메일이라고 하는 동일한 변수로 할당을 했는데 explode 함수로 분할하게 되면 자동으로 배열 변수 형태로 네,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달러 이메일 대괄호 0, 이 부분이 id가 담기는 부분이겠고 골뱅이 뒤에 도메인 부분이 여기 달러 이메일 대괄호 1에 담기는 부분이겠죠. 그거를 다시 서버 변수에 넘겨. 자, 이렇게 했고요. 네, 그 다음에는 화면입니다. 네, 화면에 출력되어지는 부분 body 태그 내에 division id equal left, 네, 전체적인 부분을 감싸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단 아까 보여줬죠. head 영역의 내용은 다시 네, li 폴더 내에 top_login 2.php를 include 하고 있어요. 그 소스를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메뉴 마찬가지. 네, 이 부분이 메뉴죠. 네, 그대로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content, 네, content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이 부분이다 이야기했었습니다. 이 부분인데 여기 이거는 다시 col 1과 col 2로 다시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col 1은 left menu로 했고요. 네, 해당 lib 내에 있는 left_menu.php를 include 했습니다. 그 다음에 col 2 부분이 실제적으로 이제 해당 그 회원가입 폼 양식 보이는 부분인데 얘가 처리는 update pro.php에서 하게끔 했고 여기도 지금 query string을 달고 하는 걸로 했어요. 누구 거 수정하라 라는 부분을 네, 여기다가 자, 밑으로 내려가지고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닉네임, 휴대폰 번호 이렇게 됐고요. 네, 여기 보면은 네, 꺾쇠 물음표 equal 달러로 대괄호 아이디는 해당 아이디 필드에 입력되어진 값인데 해당 equal 했기 때문에 바로 출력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디는 수정 못하게끔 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해당 입력란에 표시시키지 않고 그냥 화면에 출력한 거예요. 비밀번호, 닉네임, 이름, 닉네임, 휴대폰 번호, 이메일을 수정할 수 있게끔. 그래서 input tag, input type equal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하는데 이제 화면상에 보일 때 기본요 입력 문자열을 value 속성 이용해 가지고 지정해 줄 수 있어요. value 속성으로 네, 이렇게 지정을 각각 한 겁니다. 네. 해당 DB에 저장되어 있던 것들 여기다가 출력하는 걸로 이렇게 구현되어 있어요. 네. 해서 완성된 결과는 이렇죠. 이렇게 완성된 결과는 이렇습니다. 네.